안녕하세요, 시우입니다. 오늘은 그 하계 스포츠 저, 하, 하계 스포츠 대회 전리품 상자 네 개 이거를 까볼게요. 네.
엘이디 방구벌레 님 유.
이걸 까볼게요. 네, 이걸 까볼게요. 가자!
엘이디 방구벌레 님 이에이.
아,
득점이요.
득점이요. 오, 스킨이냐? 아니네. 저글링.
하늘은 맑고 마음은 편하고.
하늘은 맑은데 내 마음은 안 편하다.
엘이디 방구벌레 님 오.
하늘은 맑은데 내 마음은 안 편하다. 음, 그래.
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요.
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없어요.
엘이디 방구벌레 님 키키키윽.
시시하군.
그래, 시시하군. 나머지 한 개!
이게 전부가 아니란다.
아니에요! 저한텐 이게 전부였어요. 어, 어, 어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